안녕하세요, 마카다입니다. 오늘은 저 경북 저 청도에 지금 저 와가 있습니다. 경북 청도에 와가 있는데, 청도 하면은 저 씨 없는 단감으로 유명한 고장이거든요. 예, 그렇고 지금 그 청도에 그 한옥으로 그 꾸민 예쁜 카페가 있다 그래 가지고 거기 지금 찾아왔습니다. 와, 조경 이거 지금 들어와가 보니까 지금 멋집니다. 이거 뭐 마당 안에 그 감나무도 있고, 특히 이게 한옥 조경을 정말 저 이쁘게 잘 해 놓으셨네요. 이 분재, 분재 같은 것도 있고 지금 그러십니다.
이거 요 각북에 돈 물러간다니까.
자, 팥빙수를 한번 봅시다.
엄마가 돈 다 썼지, 높이 썼잖아요.
아, 이건 뭐고?
돈 그때 십칠억 주고 사, 십칠억 주고 샀는데 한번 백억대나.
이것도 먹는 기가.
그 안에 동물을 들고 우리 세척 있잖아. 엄마가
야, 그래도 이거 조금 많이 섞였다, 안에.
음,
그 내려가면 왜 나, 그 우리가 그 멧돼지 화났거든.
파도고. 이거 블루베리지?
음,
몇 년 만에 찾아왔더라. 대책이 들고 새끼 저기 지금 학교 사갔다고.
인절미.
저기 수영장이 있는 거 안에.
인절미.
그래 그거 들고 났다. 그래서 가지고 내보고
옆 파다고 블루베리하고 인절미, 팥빙수.
엄청 튀어나가면서 그 앞에 그 차가 그 앞에 개울이 있는데 사람이 지나면 그래 다리 딱 세는
와, 진짜 이 조경 너무 이, 이쁘다, 진짜로.
관광버스도 많아요. 그 안에도 실어놓은 그을장이 엄청
연꽃 필 때 오면 더 이쁘겠다.
음.
사람이
이 공사가 이게 틀림없다.
이
이거 뭐 일, 이 년 공사해가 될 일이 아니고,
그래서 그 잠깐 놀아 올라고.
음,
엄마가 교동시장, 교동시장에서 그 외과 휴대폰 잡아. 돈 만나라고
음, 맛있네.
뚜껑을 더 넣어가지고
이게 확실히 먹는 게 분위기가 반이다. 밖에 경치가 이래 좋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다.
그 뭐
그죠?
음.
세종 수도원처럼 수도원이 그래서 이제서 딱 나이가
예, 지금 한옥 카페에 지금 마당에 지금 나와가 있거든요. 근데 마당에 이렇게 소나무도 이렇게 지금 조경이 돼가 있고, 예, 중간중간에 이렇게 저 전시물도 이렇게 지금 마당에 다 설치가 돼가 있네요. 아, 진짜 이쁩니다. 여기가 저 카페 저 들어오는 문 입구가 이렇게 지금 설치가 돼가 있어요. 앞에 이렇게 이제 나무에 또 분재, 분재 조경도 돼가 있고, 아, 딱 분재도 멋지다. 이거는 분재 완전히 대박입니다. 이거 진짜 멋지네. 소나무 괜찮지요? 야, 한옥을 이렇게 또 가꾸니까 진짜 이쁘네요. 저는 항상 저 한옥을 저 보면은 좀 고즈넉하고 좀 고풍스럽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, 오늘따라 한옥이 진짜 너무 이쁘게 저 보입니다. 저 건너편에 정자도 있고 한옥이 총 지금 세 채가 있는 것 같아요. 세 채. 한 개, 두 개, 세 개. 세 채인데 저걸 저 전부 다 카페로 이렇게 지금 바꿔놨네요. 예, 길 마당 중간중간에 이렇게 전시물이 다 있습니다. 이렇게. 아, 진짜 잘 지났다. 이건 돌다리네. 돌다리를 이렇게 개울가 건너도록. 이어도 저 정자 하나 있습니다. 소나무 사이에 이렇게 정자를 지금 만들어 놨네. 이거 제주도 화산석 같은데요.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그걸로 이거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
지금 한옥 내부에 지금 들어와가 있는데요. 안에 구조는 지금 이렇게 그 전통 한옥 저 한옥 모양으로 그렇게 지금 돼가 있네요. 예, 지금 한옥집 마당에 조경 지금 이리저리 지금 훑어보고 있는데요. 조경 하나하나가 야, 진짜 너무 이쁩니다. 이쁘고 멋지고 그렇네요. 이거는 저 제주 화산석 그 가십니다. 화산 바위 돌 그걸로 지금 그 조경을 해놨고, 요 지금 창문 가로도 요렇게 저 띠풀들이 요렇게 그 지금 벽을 타고 이렇게 예쁘장하게 그렇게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. 아, 진짜 저 보기 좋네요. 이 한옥집이 이렇게 저 변신할 수도 있다 하는 걸 오늘 와가지고 처음 또 한번 새삼스럽게 느낍니다. 아, 이거 진짜 카페 그 만드는데 정말 그 시간 많이 그 들일 안 들였겠나 그런 생각이 지금 드네요.
지금 여 한옥 마당에 안에 그 정자가 하나 만들어져 있는 곳에 지금 들어와가 있거든요. 저 위에 이제 지붕은 통나무로 이렇게 저 만들어 놨는데, 이 경치가 또 여기서 바깥 바라보는 풍경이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게 기둥이 지금 보니까 일반 저 돌기둥이 아니고 그 화산석 있죠. 제주 그 용암석하고 그런 종류의 돌 같아요. 그냥 일반 돌이 아니고, 저도 그냥 처음에는 그냥 돌인 줄 알았더니 그 화산석이네, 화산석. 여 지금 정자 앉아갖고 밖에 이제 바라보는 풍경이 이렇게 뷰가 정말 좋습니다. 요 마당에는 지금 정자가 두 개라요. 제가 지금 앉아 있는데 하나 하고, 그 건너편에 또 큰 정자 하나 있고, 그 정자 밑에가 바로 또 연못입니다. 요 밑에가 바로 연못이에요. 그 연못 옆으로도 지금 커피 마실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, 이 옆에 숲은 다 지금 대나무로 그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전부 이 대나무 숲입니다. 이게 이게 원래 또 한옥하고 대나무 숲하고는 또 진짜 잘 어울리잖아요. 이쁘지요? 이것도 야, 진짜 이쁘다. 여 주말이라 그런지 하여튼 여기 좀 유명하기도 유명하고, 저도 뭐 처음 와봤지만은 사람들이 억수로 많네요. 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 청도 그 있는 그 아자방 한옥 카페에 지금 와가 있습니다. 와갖고 지금 이리저리 지금 둘러보고 하니까, 아, 진짜 한옥도 이렇게 꾸미면은 정말로 멋진 저 카페가 또 될 수가 있구나, 그런 생각을 지금 많이 지금 느끼고 있어요. 조경 시설이 진짜 너무 훌륭하게 저 해놨습니다. 그 소나무 조경도 그렇고 이 안에 연못도 그렇고 그 하나같이 진짜 그 공을 많이 들인 흔적들이 보이고 카페가 진짜 너무 이뻐요. 한옥이 이렇게 카페로 그 만들면은 정말로 이쁘게 또 그 변화가 될 수 있구나 하는 거를 그런 걸 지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저도 뭐 카페 지금 몇 군데 예쁘다 하는 데는 몇 군데 돌아보고 했는데 진짜 한옥 카페가 이렇게까지 이쁜 데는 저는 오늘 처음 봤습니다. 예, 오늘은 저 한옥으로 그 만든 카페를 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그 소개해 드렸습니다. 여기는 저 경북 청도에 위치한 저 아자방 카페입니다. 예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